빨리 빨리. 자, 저희가 유점사 신도분들의 인원이 많기 때문에 유점사 신도분들의 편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팀과 파란 팀 나눈 다음에 저희 청년의 가족분들이 빨간 팀이랑 파란 팀으로 나눠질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조끼, 빨간 조끼 아무나 마음에 들, 아, 너네 말고, 너네, 아니, 아니, 너네 말고, 너네 말고. 너네 좀 기다려. 자, 청년의 대원분들 빨리빨리 나와주셔야 됩니다. 아, 빨간색이 훨씬 많네요. 빨간색 원래 좋아하세요?
네.
왜요?
애들이 좋아요.
어, 가정적이시네요. 좋습니다. 아버님 빨간색 왜 좋아하세요?
그냥
역시 상남자. 역시 이유가 있겠습니까? 사람 좋아하는데 이유 있고 빨간색 좋아하는데 이유 있겠어요? 그냥 빨간색 입고 싶은 게 있는 거지. 자, 아버님 파란색이 왜 좋을까요?
저하고 똑같아서요.
어, 이 천막이랑? 야, 정말 허무맹랑한 말씀을 왜 질문 안 하실 것 같죠? 아버님 파란색 왜 좋으세요?
그냥 좋아요.
그냥 역시 여기서 상남자가 한 명 있었어요. 자, 이제 파란색이 맞나요? 빨간색이 맞나요? 빨간색이 좀 많으니까 자, 이제 청년의 청년의 대원분들은 눈치껏 내가 빨간색 입어야겠다, 파란색 입어야겠다 가서 입으시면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제가 몸이 몸치여서 저 때문에 우리 팀이 지더라도 그냥 집으로 안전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싸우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그래도 이렇게 운동에 모였으니까 저희 다 같이 율동 한번 해야겠죠, 그렇죠? 자, 제가 노래 틀어드리면 정말 어렵지 않은 율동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냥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 같이 굴리실 거예요, 처음에는. 아시죠? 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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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돌아
아, 돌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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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다. 딩가딩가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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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함께 즐겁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부끄러우세요? 이렇게 부끄러우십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유들, 율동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열심히 추신 어머님들께 선물을. 자, 혹시 애기들 중에 표, 아, 뭐야, 선물 못 받으신 분 계세요? 아, <laughs> 그러지 말자, 어머님. <laughs> 어머님, 그러지 마세요. <laughs> 다 선물 가져갈 수 있으니까 빨간색 네 분 다 했으면 가족당 한 명. 자, 가족당 한 명입니다. 가족당 한 명. 자, 가족당 한 명이세요. 자, 제가 봤을 때는 가족당 한 명이기 때문에 네, 또 한번 둘러. 또 네, 네 분 좋습니다. 아니요, 애기 상관없어요. 어차피 엄마, 선물은 어머니 거기 때문에 애기 안 줘도 됩니다. 자, 또, 또, 다 됐나요? 좋습니다. 자, 한 분, 두 분, 세 분, 넷이 같이 가지고 계신가요? 그러면 한 분, 두 분, 세 분, 다섯 분이세요? 다섯 가족인 거예요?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됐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쭉 한, 한 줄로 서세요. 한 줄로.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하면, 뭐 어떻게 해요? 내가 어떻게 서 있니? 지금 이렇게 서 있지. 봐봐. 됐죠? 자, 차렷! 자, 우리 예쁘게 인사 한번 하고 갈게요. 자, 인사! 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본격적으로 게임을 함에 앞서서 모든 분들께 열 분에게 선물을 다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협조를 잘 해주셔야 우리 팀이 이길 수 있고 이겨야 선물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네? 그러니까 이긴 팀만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빨간 팀이다. 그럼 빨간색이 몇 개 나오는지 잘 보시고 나다 싶으면 일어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파란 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파란 팀 일 번 주자, 일 번 주자. 자, 이름이 뭐예요? 네? 이름이? 진호요? 아, 네. 자, 파란 팀 일 번 주자. 애기 이름 뭐예요?
김도희요.
도희요? 자, 도희가 일 번 주자. 자, 됐습니다. 아직 부르지 마세요. 이번 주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선글라스 아직 굴리지 마. 선글라스 자, 옆에 보이시죠? 선글라스 끼신 분 인원으로 저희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시에 굴리세요. 하나. 그럼 내가, 그럼 빨리 굴러, 빨리. 자, 내가 봤을 때 연세가, 연세가 뭔지 알아요, 친구야? 나이가. 네 몇 살이에요?
여섯 살.
그치, 그러니까 한 육십 세. 어, 딱 봤을 때 우리가 할머니 같아. 우리 할머니 같은 연세가 비슷하다 하시는 육십 세 이상 할머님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 하나, 둘, 셋, 던져! 출발! 출발! 빨리 출발! 빨리 출발! 한 번, 두 번, 세 번. <laughs> 자, 왜 네가 진 줄 알아요? 알겠니, 이제? 알겠어? 넌 진 거야. 자, 일로 와. 자, <laughs> 어이구. 어이구, 수두룩 빽빽이야. 아이고. 알겠습니다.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세요. 어, 이거 너무 쉬운 건데? 빨간색 모자 쓰고 계신 분 계시죠? 손 들어보세요. 자, 이분들이, 이분들이 오시면 됩니다. 단! 안 되겠어요. 제가 조건을 붙이겠습니다. 여섯, 만약에 숫자가 나왔죠. 그럼 그 숫자 사람들이 다 손을 잡고 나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막 뛰어나오니까 얘네가 너무 쫄려. 그러니까 <laughs> 여섯 명이다. 그럼 여섯 분이 다 손을 잡고 와와와와와 여섯 분이 일, 이, 삼, 사로 딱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새로운 규칙이 바뀐 거예요. 아시겠죠? 숫자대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아시죠? 자, 아, 파란 팀, 근데 파란 팀 손 좀, 파란 팀. 파란 팀이 너무 없는데? 파란 팀 좀 손 좀 보세요. 그죠? 아, 파란 팀 너무 애기들이 너무 많이 갔네. 자, 그러면은 조끼를 바꿀 수도 없고 어떻게 하니? 자, 그럼 이 친구에게도 제가 빨간 팀과 같이 어울릴 수 있도록 빨간 팀 어른들에게도 같이 네 해주셔도 되죠. 네, 빨간 팀도 같이 이 친구랑 나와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굴리세요. 하나, 둘, 셋. 자, 다 같이 손잡고 빨리 손잡고 와야지. 손잡고 와야지. 손잡고 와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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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역시 역시 여기 여기 운동화. 흰색 좀 어려워요. 흰색 운동화. 자, 다 같이 움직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어, 한 분이에요. 한 분이에요. 아, 아, 정말 짠 듯이 흰 색깔을 신고 오셨습니다, 어머님들. 어, 머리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취학 아동, 미취학 아동 뭔지 아시죠? 유치원 아직 안 들어간, 아, 초등학교 안 들어간 친구들. 자, 굴리세요. 하나, 둘, 셋. 자, 두 명, 두 명 친구. 자, 여기가, 아이고. 자, 여기가, 자, 자, 아, 여기는 다섯 명이고, 여기. 자, 묶어야지, 묶어야지, 이제 묶어야지. 아무거나, 아무거나. 오케이. 이렇게 하신 겁니다. 담배 끊어, 담배 좀. 아, 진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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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해, 해. 네 맘대로 해. 되니, 그게? 해봐, 빨리 해봐. 오케이, 오케이. 또, 다 하신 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다 하신 분 일로 오세요. 다 하신 분 일로 오세요. 오케이. 자, 과연 어디 가겠지? 자, 더 할까, 그러면? 자, 알겠, 네? 네, 빨리 떨던 게 이기는 건데. 맞나요? 그거 다 드려도 되나? 그거? 뭐야, 그거? 참여하신 분들은 못 나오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분들은 이제 마지막 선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진지하게 풍선을 터뜨릴지 몰랐어요. 그냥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겼습니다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네. 그렇습니다. 준비! 시! 예? 아, 얘네 고정 게임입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잘해라! 잘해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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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빨리 빨리 출발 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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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빨라. 어디가 어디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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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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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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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괜찮아, 아파. 알겠습니다. 자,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버님 뭐 아쉬우시죠, 그죠? 아, 어떡하지? 근데 상품을, 네, 저희 상품 빨간 상품 갖다, 네, 주세요. 아, 재밌으시죠?